아니, 내일 중국 가신다는데 지금 고추밭에서 고추를 따고 계시네.
욕심껏 따고 있긴 한데.
<laughs>
<laughs> 이제
아유, 고추가 색깔이 엄청 좋네요.
네.
어, 이렇게 늦게 딴 고추도 맛있나?
이거는 고추장.
예. 예?
고추장.
아, 고추장용으로.
네, 고추장 같은 거 담아먹는. 작년에도 이거 따가지고 고추장 담아서 맛있더라고요.
아, 고추장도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?
예. 고추장도 담아요.
와, 요즘 시골에서도 고추장 담그시는 분은 별로 없던데.
어, 별로 없더라고요. 나는 고추장, 된장 다 담아 먹는데.
예. 어,
작년에도 이거 사십 분 따가지고 고추장 담았더니 지금까지 먹고 있고.
그러면 하냥살이 고추장 된장 좀 만들어 가지고 저기 같이 드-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래요? 그러니까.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.
훨씬 낫죠. 믿을, 믿고 뭐 사 먹을 만한 게 뭐 그냥 다 그냥 순창 고추장 사 먹고 사는데.
응. 아, 요즘에는 젊은 분들 다 안 담아 먹더라고. 사 먹지.
그러니까 시골 사는 사람들도 고추장 된장 다 먹는 분 난 못 봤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안 하더라고. 특별한 사람들만 담아 먹지.
<laughs> 할 일 없는 사람들만 다 먹나.
할 일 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제 건강, 내 식구들 건강 지키려고 해먹는 거지.
어, 하냥살이 고추장 된장 이렇게 딱 어, 만들어서 이렇게 한다면,
이런 거는 광고비 들어간 게 아니니까. 저는 항상 담아 먹었어요.
어, 그런 건 사모님이 좀 취미 되시는데 우리 집 사람은 아예 그런 쪽으로는 그 제, <laughs> 부천에서 다 먹-
시골, 나는 부천에서도 담아 먹었는데. 지금 시골에 오니까 막 손에 물 만난 고기가 <laughs> 재밌잖아, 이런 게.
드디어 물 만난 고기가 되셨네요. 물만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사람은 시골 사는데 이런 게 또 재미가 없대요, 사람들은.
저는 재밌어. 어, 재미없는 사람들은 또 힘들어하지. <laughs> 근데 지금 선선하니까 딸만한 엊그저께는 아예.